자유를 찾아온 사람들.
지금에 와서 생각을 하면은 내가 다시 그런 과정을 겪으라면 전 죽어도 못할 것 같습니다. 어떤 생각으로 내가 어떤 마음을 내가 어떻게 그거를 견뎌냈지? 라는 생각을 할 정도로.
몽골을 눈앞에 둔 중국 국경에서 체포됐습니다. 북한으로 송환돼 두 번이나 수용소에 갇혔던 일은 떠올리고 싶지 않은 기억입니다.
한 3일째 굶으니까 막 너무 괴로운 거예요. 배고프다 보니까 막 강물 마시려고 좀 가다 보면 기차가 떠날까 봐 무서워서.
기차가 떠나갈까 봐 먹을 것은커녕 물 한 모금도 마시지 못했던 소년은 끔찍한 경험을 해야 했습니다.
사람이 먹을 거로 보이더라고요. 아, 저 사람 잡아먹으면 맛있겠다. 진짜 저 사람 삶은 물에 이렇게 넣어갖고 고기 국물 먹고 싶다. 이런 생각이 들 정도로.
중국 단동항을 떠난 배가 한국 인천항에 도착했습니다.
한참 자고 일어나니까 어떤 부두에 도착했는데 중국 글씨로 인천이 있는 거예요. 그래서 여기가 어디예요? 물어봤죠. 그랬더니 여기가 대한민국 인천이라는 거예요. 그래서 어? 대한민국이라고?
엄마를 만날 수 있겠다는 생각에 환호성을 냈지만 엄마는 그 후로도 한참 지나서야 만날 수 있었습니다.
물어봤죠. 왜 이렇게 안 보내주냐 그랬더니 기다리래요. 하염없이 기다리래요. 그래갖고 너무너무나 힘들었어요. 그게 그 시간이 나는. 엄마 나 안 보게 해주면은 나 다시 북한으로 갈 거야. 나 북한으로 못 가면 나 여기서 자살할 거야. 내가 엄마 보러 왔지 당신들한테 조사받으러 왔냐고.
그렇게도 보고 싶었던 엄마. 엄마가 눈앞에 서 있는데 그냥 멍한 모습으로 움직일 수가 없었습니다.
그 목숨을 걸고 그 진짜 사선을 건너서 진짜 맨날 꿈꾸고 혼자서 진짜 편지 쓰고 진짜 많이 그리웠거든요. 근데 정작 만났는데 멍해지더라고요.
한국에 사는 탈북자들의 사연을 전해드리는 자유를 찾아온 사람들. 오카리나 연주가 김명 씨의 네 번째 이야기입니다.
너무너무나 많이 변해 있었고 엄마가 모습이 내가 옛날에 만났던 엄마가 아니었던 거예요. 그래서 약간 낯설기도 하고 우리 엄마가 진짜 맞는가 이런 생각도 들고 또 한편으로는 엄마 진짜 너무나 힘들었어요 라는 말이 여기 목 끝까지 올라왔었던 것 같아요. 하지만 표현을 못했어요.
하고 싶었던 말이 산더미였는데 정작 엄마 앞에 서니 눈물도 나지 않았습니다.
우리 엄마가 맞는지 정말 엄마가 맞냐고 물어보고 싶었는데 그 말도 입 밖으로 나오지가 않았고 어머니도 말하지 않아도 통하는 똑같은 마음이었습니다.
왜냐? 엄마도 나를 붙잡혀 나가게 되었고 나 때문에 정말 마음고생을 많이 했던 그게 저는 알았기 때문에 서로 그냥 눈빛으로 서로 많이 힘들었지라는 것을 교환했던 것 같아요.
4년을 떨어져 있었습니다. 몽골을 눈앞에 둔 국경에서 김명 씨는 중국 공안에 잡혀 북한으로 송환됐고 어머니는 같이 나섰던 이모와 함께 국경을 넘어 몽골에서 한국으로 갈 수 있는 날을 기다리고 있었습니다. 어머니가 보고 싶고 함께 있고 싶은 마음을 담았다는 엄마 품으로라는 김명 씨의 곡입니다.
왜 나를 낳아서 왜 나를 이렇게 고생시키며 엄마가 그냥 한국에서 나를 중국으로 와서 나를 내 손 잡고 갔으면 이렇게까지 안 고생했을 텐데 왜 이렇게 나를 고생시켰냐라는 마음밖에는 없었어요. 사실 처음에는. 하지만 지금은 이제 그게 어린 생각이었다는 게 많이 생각이 들고 그런 순간이 있었기에 지금 엄마와 더욱 돈독해질 수 있었던 계기가 되었고, 만약 그런 시간들이 없었으면 아직도 엄마한테 대들고 좀 철부지인 한국 학생들과 똑같은 그런 이제 26살인 청년이 아니었을까 생각이 들어요.
16살의 나이였지만 김명 씨도 모든 탈북자들이 거쳐가는 국정원과 정착교육기관 하나원 과정을 마치고 어머니의 집이 있는 경기도 김포에 살게 됐습니다.
전 학교를 다녀서 학교를 이제 졸업을 해야 된다고 생각을 했는데 또 고등학교를 들어가 보니까 실제로 고등학교 생활이라는 게 참 어렵더라고요.
한창 학교를 다녀야 하는 나이. 16살의 김명 씨도 또래 아이들에 맞춰 고등학교에 들어갔지만 얼마 가지 못해 학교를 그만뒀습니다.
한 게 아예 접하지 못했던 거죠. 그래서 아무것도 모르는 상태에서 곱하기 나누기, 곱셈 나눗셈 여기까지밖에 못했던 저라서 너무너무나 생소하더라고요.
모르는 것이 너무 많았습니다. 공부할 나이에 강을 건너고 수용소에 갇히고 또다시 도망치를 반복했으니 배워야 할 것을 제때 배우지 못한 것도 문제였고 도무지 알아듣지 못하는 말이 천지인 학교 생활이 마치 혼자 동떨어져 있는 외딴 섬처럼 느껴졌습니다.
고등학생들이 말하는 용어들이나 게임 용어, 연예인 용어 이런 것들이 외래어들이 죄다 외래어다 보니까 영어에 외래어에 이런 막 그러다 보니까 너무너무나 힘들더라고요, 적응하기가. 그래서 사실 북한에는 여기서는 컵이라고 하지만 북한에서는 고뿌라고 하거든요. 이런 사소한 이 단어 하나도 다 다르다 보니까 적응을 못해서 다시 나왔던 거였고, 다시 탈북 그 대안학교에 들어가서 검정고시를 보게 됐던 거죠.
북한에서 태어나 자랐고 부모를 따라 혹은 혼자서 한국에 오게 된 탈북 청소년들이 다니는 학교였습니다. 비슷한 상황의 아이들끼리 서로 마음을 터놓고 공부도 하고 눈높이에 맞춰서 한국과 세상 보는 건강한 시선도 만들어줬던 학교였습니다.
거기서 이제 어떤 선생님이 봉사를 오셨었는데, 그 이제 봉사 오신 선생님이 우리한테 아무래도 탈북 청소년이다 보니까 고향의 봄을 들려줬어요. 고향을 그리워할 것 같다는 마음에. 그래서 딱 그 곡을 들었는데,
자원봉사로 학교를 찾아온 한 선생님이 학생들에게 특별한 느낌이 될 것 같다며 오리 같은 생김새를 한 작은 악기 오카리나로 들려준 고향의 봄 노래가 김명 씨의 마음을 움직였습니다.
제가 또 엄마의 피를 물려받았나 봐요. 제가 또 감수성이 되게 풍부해요. 그러다 보니까 더욱더 이 오카리나의 매력을 느꼈던 것 같아요.
김명 씨와 오카리나의 인연이 바로 그곳에서 시작됐습니다.
제가 이 오카리나를 한번 열심히 배워봐야 되겠다는 그런 마음이 남들보다는 되게 컸던 것 같아요. 그 마음이. 그래서 한번 내가 이거를 열심히 공부를 해보자 해서 그때부터 이제 도레미파솔라시도 도레미파솔 열심히 혼자서 이제 독학을 했던 거죠.
이런 식으로 처음에는
도레미파 솔라시도 마음가짐에 따라 달라지는 소리가 느껴졌습니다. 악보를 배워본 적은 없지만 들리는 대로 소리를 내보기 시작했고 마음에 꽂히는 곡은 몇 날 며칠이고 오카리나를 붙잡고 똑같이 소리 내보려고 애를 썼습니다.
한 3, 4년 정도 지나다 보니까, 그리고 또 그 중간중간에 이 봉사 오셨던 선생님을 많이 따라다녔었어요. 공연할 때마다 이제 가서 보고 어깨 너머로 이렇게, 아, 저렇게 연주하는구나, 아, 저 때는 저렇게 감정을 이입하는구나라는 거를 이렇게 공연 보면서 많이 배웠던 것 같아요.
대학가 주변 길거리도 작은 공연장도 모두 김명 씨가 오카리나 연주를 배울 수 있었던 학교였습니다. 연주가들의 손가락 움직임 하나, 표정 하나도 놓치고 싶지 않았고 따라하고 똑같이 보이고 싶은 욕심에 아예 오카리나를 끼고 살면서 생활을 위한 일터도 찾아 나섰습니다.
사실 처음부터 저는 대학이라는 곳을 갈 생각을 아예 접었었어요. 왜냐하면 저는 이런 생각을 했었어요. 대한민국에서 유치원 때부터 온갖 사교육을 받으면서 학원 다니면서 또 그 외적으로 레슨 받고 이런 학생들도 천지빛깔인데 정규 과정을 12년을 꼬박꼬박 밟고 온 학생들하고 내가 이제 대한민국에 와서 고작 1년밖에 안 되고 2년밖에 안 된 내가 이 학생들하고 경쟁을 해서 대학을 가서 나와서 사회생활을 한다는 거는 저는 말이 안 된다고 생각했거든요. 그래서
대학생이 되는 것보다 다른 것을 해보고 싶었습니다. 어차피 경쟁으로는 앞서갈 수 없는 한국 학생들 틈에서 아둥바둥 할 것이 아니라 내가 하고 싶은 일이 무엇이고 실제로 그 일은 어떻게 할 수 있는지 현장에서 직접 그 직업을 찾아보겠다고 마음을 먹었습니다.
저는 이런 생각을 했어요. 샌넷학교에 있으면서 많은 여행을 다니면서 직업 탐방을 많이 했었어요. 그러다 보니까 이 직업이라는 곳에서 많이 경험을 했던 거예요, 제가. 그러다 보니까 아, 이런 곳에는 이런 방식으로 경영을 하고 또 저런 곳에는 저런 방식으로 이제 일을 하는구나라는 것을 많이 깨달았던 것 같아요. 그래서 그런 사춘기를 다행히 잘 넘어갔던 것 같아요. 뭐 하고 싶었던 거 많은 것들 다 샌넷학교에서 여행을 다니면서 경험을 했던 것 같아서 내가 오카리나를 하는 데 있어서 많이 좀 수월했던 것 같아요. 네.
학교를 다니면서 경험했던 시간이 큰 힘이 됐습니다. 처음 해보는 도전이 걱정도 되고 두렵기도 했을 텐데 선생님의 지도 아래서 경험했던 대로 혼자서 해보면 될 거라는 용기가 있었습니다.
샌넷학교에 있으면서는 이제 많은 국제 자원봉사나 뭐 국내 자원봉사나 많이 다녔었어요. 그래서 뭐 병원이나 이런 데를 많이 돌아다니면서 봉사도 했었고, 또 뭐 과학농사라고 해서 영농 쪽으로도 많이 체험을 했었고, 컴퓨터 쪽으로도 많이 가봤고, 또 한국은행에서 은행 업무는 어떻게 돌아가는지 이런 한국은행 총장과 또 만나서 식사도 하면서 그런 아주 좋은 자리도 경험을 했었고요. 또 대기업에 가서 대기업은 어떻게 흘러가는지 뭐 이런 것도 많이 보고요. 그런 경험을 많이 했었어요. 근데 사실 샌넷학교를 나와서 제가 혼자서 진로를 결정을 해야 되겠더라고요. 그래서 저는 이런 결심을 했어요.
하고 싶은 일이 무엇일까? 무엇을 잘할 수 있을까? 머릿속의 생각이 아니라 몸으로 직접 확인해보고 싶었습니다. 한국에 사는 탈북자들의 사연을 전해드리는 자유를 찾아온 사람들. 한국 정착 10년 차의 오카리나 연주가 평안북도 구장군이 고향인 김명 씨의 이야기. 다음 시간에 계속됩니다. 서울에서 VOA 도성민입니다.